지하철에서 자리 양보를 받았어요. 제 나이 62살. 오늘 처음으로 노인 취급을 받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하철에서 20대 여성이 말했습니다.
여기 앉으세요.
괜찮다고 했지만 그녀는 조용히 일어섰습니다. 앉는 순간 마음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내가 이제는 늙어 보이나? 창문에 비친 제 모습, 흰 머리, 굽은 어깨, 주름진 손. 그 순간 떠올랐습니다. 30년 전 제가 누군가에게 자리를 양보하던 날, 그분도 이런 마음이었을까요? 다음 역에서 그녀가 내릴 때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살짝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이건 동정이 아니라 존중이었어요. 살아온 시간을 향한 인사로 느껴졌습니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보았어요. 이번엔 달라 보였습니다. 처진 피부와 주름진 얼굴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살아온 기록이었어요. 고맙다는 말을 못한 제 자신이 미웠습니다. 다음에는 당당하게 말하려고요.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처음으로 자리 양보받을 때 어떤 마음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스토리를 만나보세요.